원빠따를 할 때 거리를 이십오 미터를 진짜 보고 쳐야 되는 건지 어떻게 되는 건지.
저는 솔직히 저는 이제 보통 퍼팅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제 그린 주변 엣지에서도 거의 퍼팅을 많이 하고, 왜냐면 이게 가장 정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긴 퍼팅을 되게 많이 했는데, 제가 그렇게 긴 퍼팅을 많이 했어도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에 대한 거리감이 저한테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요.
네, 왜냐면은 뭐 엣지에서 이렇게 퍼팅을 할 때는 잔디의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굴러갈지 몰라요. 근데 충분히 뭔가 본인의 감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롱퍼팅 할 때는 퍼팅처럼 이렇게 막 하지 않아요. 왜냐면 퍼팅처럼 이렇게 어드레스 잡고 롱퍼팅처럼 하게 되면은 이게 한계가 있어요. 어느 정도 나가는.
아. 맞아요. 예.
근데 저는 그럴 때 안 하고 그냥 어프로치처럼 해요. 네, 그냥 어프로치처럼 이렇게 신경 안 쓰고 퍼팅을 하는 거는 똑같아요.
아.
근데 그냥 어프로치 느낌으로 이렇게 치면은 여기가 이제 열려 있잖아요.
아.
그래서 이게 롱퍼팅 할 때 편하더라고요.
음.
한번 해보세요.
어프로치 하듯이.
어프로치 하듯이. 네?
아.
나중에.